네.
뻔했었죠.
사실 그 주변에서 보면은 자궁근종으로 인해 가지고 자궁을 수술로 떼어내는 사례를 굉장히 많이 보거든요.
네.
근데 특히 아까도 말씀하신 젊은 나이, 앞길이 정말 <laughs> 창창한 시집도 안 간 여성이 이 자궁근종에 정말 노출이 됐다 이러면은 정말 주변 사람들도 마음이 아프겠지만 본인도 정말 두려울 것 같거든요.
음, 네. 아, 정말 까무라칠 일이죠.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수술하지 않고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야 되는데, 이제 그 방법을 찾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란 말이죠.
음. 그렇죠. 이게 이제 원래 전 세계적인 관행이 아직까지도 그런데요. 예, 대부분은 이제 6개월마다 검사만 하다가, 출산을 해야 되는 여성은 혹만 떼어내는 수술을 하고, 그렇지 않은 여성은 자궁 전체를 드러내는 수술하는 게 아직도 일반적인 관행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수술하지 않고 치료하고 싶은 거는 모든 여성의 바람이거든요. 또 그게 건강에도 좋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 가지 시도가 돼 있었는데, 자궁근종을 이제 한약으로 고치는 자연한방치료는 이 자궁근종이 생기는 몸속의 환경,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그 원인을 개선하는 그 근원적인 치료가 되겠습니다.
네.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이게 가장 큰 장점인데, 지난 30여 년간 자궁근종을 한약으로 치료하고 재발이 되거나 더 커지거나 한 여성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술로 자궁근종을 다 잘라내도 20일 만에 5cm 2개, 4cm 2개, 합치면 18cm나 재발하는 등 이런 이제 사례도 많이 봐왔어요.
네네. 네.
원인 치료 안 했기 때문에 그렇고요.
네.
그 다음에 요즘에 그 하이프라는 열치료가 한 7, 8년 전부터 점점 많이 사용을 해왔는데, 이 역시도 2년 후에 원래 것도 더 커지고 10개가 더 생긴 사례도 있고, 8번, 10번 해도 치료가 없는 그런 사례도 있는데, 이럴 경우에 한방치료와 병행하면 더 치료 효과가 이제 상승이 되겠죠.
네. 그러니까 실제로 이 근종이라는 게 그렇게 떼어냈다고 해도 또 자란다는 거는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가 볼 수는 없지만 작은 크기로 이미 존재한다는 것일 수도 있겠어요.
그렇죠. 내 몸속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큰 거 좀 이렇게 잘라낼 수 있는 걸 잘라내도 이미 잠재되어 있다는 게 다시 자라나는 거기 때문에 정말 정확한 치료가 되지 않는다라는 그런 말씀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예, 나중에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 어항에 비유를 하면 어항에 자궁근종이라는 붕어가 둥둥 떠다니는데 수술이라는 치료 방법을 이렇게 다 건져내도 그 수질이, 물의 질이 새로 씨가 부화하고 그 알에 부화하고 자라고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수질 개선을 하지 않으면 그게 계속 재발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네. 네네. 네네. 아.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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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수질 개선이 바로 한방치료가 되겠습니다.
네. 거기에 알이 있다는 걸 우리는 모르는 거네요.
네, 조금만 씨가 있는 거.
네. <laughs> 그러니까 한방 치료의 장점은 어떻게 생각하면 근원적인 치료를 한다라는데 더 그 의미가 크다 그러겠어요.
네, 100% 완전치는 않지만, 예, 근원 치료에 굉장히 장점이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어떤 치료 방법들이 있는 건가요?
아, 네, 그 자궁근종을 한약으로 치료하는 방법은, 그 한방으로 치료 방법은 이제 하루에 한약을 두세 번 마시는 방법, 그 다음에 귀에 침을 붙이는 기침요법, 이렇게 있고요.
네. 네, 네.
그 치료 원리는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예, 생근요법, 파어소종요법, 예, 증상개선요법, 몸속 환경개선요법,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
네.
그 중에 생근요법을 먼저 말씀드리면, 생근요법은 자궁근종 또는 자궁선근종에 새살이 생기게 하는 치료법입니다. 생근, 근육을 생기게 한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제 영어로 하면 Make Uterine Muscle Therapy에서 머슬을 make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자궁근종의 그 껍데기 표면을 튼튼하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강력하게 지혈시켜서 생리양을 정상으로 줄여주고, 자궁근종과 내막 사이 틈새에 정상 근육이 생기게 하는 치료 방법입니다. 예, 그림에서 보시면 가운데 그 파란색 부분이 자궁 가운데 있는 내막인데요.
네, 네.
근종이 자궁 내막까지 파고들어 있습니다. 위아래로. 그런데 이분이 이제 미국에서 전화하고 오신 분이에요. 남편분이. 분이 1년 내내 그 피를 많이 흘리신대요.
네, 네.
그러니까는 답답하시니까 전화를 하셨어요.
그렇죠.
얼굴도 누렇게 뜨고 신경도 날카롭고 같이 살기가 힘드신 거예요. 그래서 오시라 그래서 검사를 했더니 무려 자궁근종이 14개나 있고 근종이 내막까지 다 파고들어서 1년 내내 피가 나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한약으로 근종의 껍데기 튼튼하게 하고 틈새를 벌리는 치료, 그러면서 사이즈를 줄이는 치료를 해서 아주 완치가 되셨습니다.
네네. 네네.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그 행복한 가정으로 이렇게 다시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파어소종요법은
네. 네.
파괴할 파자, 어혈어자, 녹일 소자, 종양종자, 이렇게 혹을 파괴하고 녹여버리는 그런 적극적인 치료 방법이 되겠습니다. 영어로는 이제 제가 destroy uterine myoma 그랬습니다.
풀어서 설명드리면 이제 자궁근종을 파괴해서 녹여내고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서 파괴된 거를 몸 밖으로 잘 배출되게 하고, 자궁근종의 크기가 커지는 걸 막으면서 사이즈를 또 줄여주고 개수도 줄여주고, 자궁근종이 새로 생기는 것도 막아줍니다. 그리고 이제 그 면역세포 중에 근종세포가 못 자라게 막아준 좋은 세포가 있습니다.
네네. 네네.
이름도 그럴듯합니다. Natural killer cell이라고 이 세포의 활성도를 높여주는 치료법입니다. 비유를 들어 설명을 드리면 포크레인으로 큰 이 밭에 바위 덩어리가 있으면 깨 부시고, 그 다음에 도랑을 파가지고 그 쪼가리들 잘 빠져나가게 이렇게 한 다음에 밭의 상태가 좋아지면 비료를 뿌리고, 그리고서 이제 잘 관리해주는 그런 거에 비유, 농사에 비유할 수가 있죠.
네. 네네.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몸속 여러 가지 증상 개선요법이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증상 개선요법이 있는데, 예, 자궁근종 증상 치료는 여성의 그 삶의 질을 현저하게 떨어뜨리는 그게 이제 자궁근종 증상을 치료해주는 방법입니다.
네.
예, 자궁근종 증상은 여러 가지가 많이 있는데, 몸이 천근만근 무겁고 깔아앉는다.
네.
이유를 알 수 없는 만성 피로. 이게 이제 자궁근종의 가장 흔한 치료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걸 치료해주고, 월경 때 피가 너무 많이 쏟아지는 걸 또 치료해드리고, 월경을 10일 이상 오래 질질 끌면서 하는 월경 연장 증상 있는 분이 있습니다.
어. 네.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그 피라는 게 뭡니까? 몸의 영양분과 산소죠. 이게 정상적으로 50에서 150cc 나가야 되는데, 어떤 분들은 생맥주 1000cc 5잔 정도를 생리기간 동안에 쏟는다는 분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얼굴이 누렇게 뜨고, 기미가 생기고 면색 위황이라고 합니다. 머리가 숭숭 빠지고 피가 부족하니까 숨이 찹니다.
네. 네네.
조금만 걷거나 뭐 아이쇼핑만 하러 백화점 가도 그걸 근종심장이라고 하는데요.
네.
그래서 피가 부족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우울하고 어지럽고 뭐 그런 여러 가지 증상도 있고요. 소변도 자주 보고 너무 커지면 허리 자극해서 허리도 아프고 뭐 그런 증상도 있습니다.
네. 허리도 아프고. 네. 네.
예, 보통 남편분들이 많이 전화를 합니다. 그러니까 피를 너무 많이 흘려 몸에 안 좋으니까 성생활도 안 되고 성욕 저하도 안 되고 가정이 파괴됩니다.
네.
그래서 이런 그 여러 가지 증상을 치료하는 게 자궁근종 증상치료요법이 되겠습니다.
네. 요즘 남성분들이 이렇게 적극적으로 남편분들이 나서는 건 또 처음 알았어요.
예. 예. 이 질환이 그렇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몸속 환경 개선요법이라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예, 그림에서 보시게 되면은 이 어항 속에, 예, 붕어가 둥둥 떠다니는데, 그게 자궁근종에 비유하면 그걸 아무리 이렇게 수술 같은 거로 잘라내거나 그래 또 재발한다 이거죠.
네. 네. 네.
그래서 그 수질을 개선을 해야 그 알이 또 다시 부화해가지고 또 재발하고 그런 걸 막아줄 수 있는데, 그 자궁근종을 그 한약으로 왜 치료되는지를 조사해 봤더니 근종 환자분들이 혈액의 그 점도, 끈끈한 정도가 높답니다. 피가 걸쭉하고 잘 돌질 않는다는 거죠.
아, 네. 네, 네.
그래서 한약을 써서 그 혈액의 점도를 떨어뜨렸더니 근종이 자라는 걸 멈추고 크기가 줄어들었더라.
네.
이게 아까 몸속의 환경개선요법 중에 가장 중요한 거고요. 그 다음에 여성 호르몬 균형이 깨졌는데 그 균형이 잡히더라. 그 다음에 이제 근종 치료하려고 여러 가지 약제를 썼더니 natural killer cell이라는 면역세포가 정상으로 돌아오더라.
네.
그래서 이제 이게 몸속 환경 개선요법 중에 하나고, 한약이 자궁근종을 치료하는 원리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네. 네.
아까 파어소종요법에 대해서 그림을 보면서 잠깐 설명드리면, 어떤 날 그 14cm 자궁근종이 두 개 있는 분이 오셨어요.
네. 네, 네.
28cm인데 이만합니다.
헉, 그러면 그게 뱃속에 들어있는 거야.
근데 이분, 미혼 여성인데 제가 이거 치료가 안 되니까 수술을 하십시오 그랬는데 여기서 꼭 치료하겠다고 그랬습니다.
아유, 네.
그래서
미혼이니까 아이도 낳아야 되고요. 네, 네.
아래쪽에 보니까 14cm의 그 MRI 검사에서 하얗게 보이고 회색으로 보이는 게 이제 액체성, 피하고 걸쭉한 피가 차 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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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맑은 피, 걸쭉한 피. 이게 이분 표현으로는 콸콸콸콸 쏟아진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세게 세게 얘기하지 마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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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겁나요. 그냥 수술하러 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랬는데, 자기 여동생이 여기서 치료하고 애도 낳고 언니도 치료했다고 여기서 꼭 치료하겠다 그래서 이분이 이제 드디어 한약을 먹습니다. 근데 이제 한 달 반 있다 또 전화가 왔어요.
네.
저희는 6개월 있다가 이제 MRI 찍는데 한 달 반 있다 MRI 찍겠다는 겁니다. MRI 검사비가 비싸니까 6개월 있다 찍으세요 그랬더니 원장님 배가 쏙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이 베들레헴이라 그래서 혹이 28cm짜리가 배에 들어있는 건 상상할 수가 없는데, 저희는 이제 세수대야를 썼던 세대입니다.
어, 네. 그렇죠. 네.
사람 얼굴 두 개만한 세수대야만한 게 들어있다.
음.
이게 줄어든 겁니다. 그래서 MRI 찍었더니 69%가 줄었습니다.
이야.
MRI상. 그 다음에 또 계속 약을 먹고 9개월분을 드시고 맨 처음보다 나중에 94%가 부피가 줄었다.
네네.
이렇게 해서 한국에서 제일 오래된 47년 된 권위 있는 검진센터에서 입증을 해줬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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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